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백팔십일 쪽에 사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에서는 버들이를 사랑한 죄에 나오는 인물들이 추구하는 다양한 가치를 한번 생각해보고 그 가치들을 비교해 봅시다. 자, 우리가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를 알려면 그 인물이 처한 상황에서 한 말과 행동을 찾아내야 된다고 했었죠. 자, 먼저 몽당깨비의 말과 행동을 살펴볼게요. 몽당깨비는 버들이를 사랑하기 때문에 버들이를 옹호하는 말을 하고 버들이를 도와주려고 행동을 합니다. 그런 말과 행동을 한번 찾아서 빈칸에 찾아 써볼게요. 자, 먼저 예를 들어서 버들이는 착한 여자라 그럴 리가 없어. 이 말 어디 나오는지 찾아볼게요. 자, 이야기 부분으로 가서요. 이백칠십칠 쪽에 앞부분을 볼게요. 자, 파랑이와 의논해서 대화하는, 어, 대화를 했던 거를 미미에게 들려주는 부분이에요. 자, 파랑이가 펄쩍 뛰면서 화가 났는데 버들이는 어, 착한 여자라서 그럴 리가 없다고 어, 말한 거죠. 이거는 몽땅깨비가 한 말이죠. 음, 이렇게 옹호를 해주고 방어해 준 거예요. 어, 그리고 비슷한 말로는 이 같은 쪽에서 밑으로 쭉 내려가 볼게요. 자, 어, 미미가 이 부분을 보면 미미가 버들이 욕심쟁이구나 이렇게 하지만 파랑이도 그렇게 말했지만 나도 원한 거니까 버들이를 탓하지는 마. 그리고 앞에 이백칠십육 쪽 바로 앞에를 보면 자, 버들이는 뭐라던 했을 때 버들이는 몰랐을 거야. 이것도 역시 비슷한 맥락에 음, 비슷한 의미를 가지는 말이죠. 자, 한번 적어보면 자, 버들이는 몰랐을 거야. 그리고 버들이를 탓하지는 마. 자, 이렇게 버들이 편을 들면서 해줬던 또 행동으로는 뭐가 있냐면 버들이에게 기와집을 만들어 주려고 돈도 만들었고 부자들의 보물도 훔친 것. 그래서 결국에 버들이가 원하는 대로 샘물 근처에, 샘가 근처에 기와집도 지어주게 되죠. 자, 그리고 또 거기에다가 또 한 가지 더욱 샘물을 얻게, 얻기 쉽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 샘물 줄기를, 물줄기를 기와집의 뒤란으로 흐르도록 해주었죠. 자, 이 행동도 써볼게요. 샘물줄기를 기와집의 뒤란으로 흐르게 해주었다.
이러한 몽당깨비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몽당깨비가 추구하는 가치는 무엇일까요? 자, 일단 이런 어, 말과 행동들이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좀 바보 같을 정도로 어, 아쉬울 수 있, 있는데 이거는 다 버들이를 사랑하기 때문이잖아요. 굉장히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말들로 봤을 때 몽당깨비는 버들이를 굉장히 믿고 있어요. 그렇죠? 믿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아주 진심을 다해 그 사람을 도와주죠. 자, 진심을 다하는 것. 자, 선생님은 이 정도로 한번 써볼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몽당깨비가 추구하는 가치 더 어, 적어도 됩니다. 자, 이번에는 버들이 쪽으로 넘어가서요. 버들이의 말과 행동을 찾아 써볼게요. 자, 버들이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위독하신 어머니께 샘물을 좀 더 드리고 싶으니 샘가에 오두막을 짓고 살겠어. 자, 이 말과 이 행동 서로 상통한다고 볼 수 있죠. 점점 더 샘물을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원했다. 그리고 그것을 이 몽당깨비에게 말함으로써 이렇게 얻을 수 있도록 자신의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어, 이야기를 끌고 나가죠. 자, 그리고 버들이가, 음, 버들이가 추구하는 가치를 잘 보여주는 그런 말이 있거든요. 이거는 꼭 썼으면 좋겠어요. 어느 부분이냐면 한 장 앞으로 넘어가서요. 자, 이백칠십팔 쪽이죠. 자, 버들이가 묻더군. 도깨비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냐고. 그러니까 버들이가 몽당깨비에게 도깨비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야? 라고 물었던 거겠죠? 자, 이 말을 써볼게요. 무서워하는 게, 자, 말이니까 큰 따옴표 다 써줄게요. 큰 따옴표를 안 했네요. 이렇게. 음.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 행동에도 역시 방금 이 말과 연관되는 거 행동 써볼게요. 자, 이렇게 물어봐서 몽당깨비에게 도깨비가 제일 무서워하는 것을 답을 얻었고요. 그래서 결국 어떤 행동을 했죠? 그 답인 네, 말피와 말머리를 무서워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기와집에 기와집의 담에 말피를 뿌리고 대문에 말머리를 올려놓았다. 자, 이러한 버들이의 말과 행동은 이 부분만큼은 진짜 여러분마다도 좀 평가가 엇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버들이가 추구하는 가치로 첫 번째 말과 행동. 자, 이걸 살펴볼게요. 이걸로 봤을 땐, 자, 어떤 걸 추구한다고 볼 수 있죠? 어머니에 대한, 위독하신 어머니에 대한 효심만은 굉장히, 어, 굉장히 갸륵하고 지극정성인 딸이에요. 그죠? 자, 효를 추구하고 있고, 그리고 두 번째 말과 행동. 이렇게까지 해야 됐던 이유는 또 효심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버들이가 이루려는, 얻으려는 이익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 현실적인 이익을 꼭 얻기 위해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이러한 방법을 불사하지 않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즉, 안타깝지만 버들이에게는 몽당깨비에 대한 우정이나 사랑보다는 좀 현실적인 그런 측면을 중요시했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펼쳐진 것 같아요. 자, 이 이야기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 많을 것 같아요. 한 장 넘겨서 이백팔십이 쪽 그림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감상, 의견 자유롭게 빈 말풍선에 한번 적어보세요. 이 두 주요 인물에게 공감이 갈 수도 있고요. 또 몽당깨비가 좀 답답하게 느껴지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런 다양한 의견들 좋으니까 이백팔십이 쪽에 적어보고, 자, 마지막 이백팔십삼 쪽에서 그렇다면 여러분이 만약에 몽당깨비와 버들이가 처한 상황에 있다면 어떤 선택을 할지, 어떤 말이나 행동을 했을지 한번 적어볼게요. 첫 번째 상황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몽당깨비라고 생각해 볼게요. 몽당깨비가 이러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 이야기에서처럼 버들이를 사랑하는 상황은 똑같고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버들이가 계속 부탁을 하죠. 이렇게 샘을 기와집 뒤란으로 옮겨줘. 어, 점점 조금 무리스러울 수 있는 부탁들을 하고 있어요. 이런 부탁을 받게 되면 여러분이 몽당깨비라면 어떻게 할까요? 자, 원래 이야기에서처럼 몽당깨비처럼 부탁을 들어줄까요? 기꺼이? 친구 파랑이의 의견에 반대에도 불구하고 들어줄까? 아니면 좀 그런 부탁은 들어주기 어려울 것 같다고 거절을 할까요? 아니면 중간 입장으로 그 부탁은 어, 들어주기가 어렵지만 다른 방법을 찾아줄게 라고 말하면서 좀 다른 방법을 같이 찾아주고 도와줄까요? 자, 여러분이 할 말이나 행동을 써볼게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번엔 버들이에요. 버들이가 돼보는데, 자, 이런 상황입니다. 버들이가 자신에게 필요한 상황들은 다 이루었는데 이제 이게 걱정되는 거죠. 샘물 줄기까지 바꿔놨기 때문에 그 샘물을 사용하던 도깨비들 또 동물들이 분노를 할 거예요. 그 해가 자기에게 올까봐 집안에 얼씬거리지 못하도록 어떤 방법을 고안해야겠다, 어떤 수를 써야겠다라고 생각한 상황입니다. 자, 그랬을 때 어떻게 할까요? 원작 이야기에서처럼 음, 몽당깨비를 이용해서 도깨비들이 무서워하는 걸 좀 어, 집에 둘까요? 아니면 좀 다른 방법으로 할까요? 내가 도깨비들의 어, 노여움을 무서우니까, 무서워하니까 다시 원상태로 돌려놓을지, 음, 아니면 버들이와 같은 선택을 할지. 지금 이 이 번을 써보면 여러분들이 이런 선택을 한 버들이를 마냥 비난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버들이와 똑같은 선택을 한 친구들 분명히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등장인물들을 자신이 그 등장인물이라고 생각을 해보고 비교해보면 등장인물들이 추구하는 가치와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가치가 비교가 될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바로 이 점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이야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나올 이야기를 미리 읽어본 다음에 학습 영상을 시청해주세요.